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다운 예배, 이 앞주에서 이번 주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 가운데 경배한다, 예배한다, 제사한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다 하나님께 철저하게 굴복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찬송을 부를 때나 설교를 들을 때나 또는 헌금을 드릴 때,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 라는 의미인데요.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께 철저히 굴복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지 없이 드린 예배는 진정한 예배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짜로 원하는 것은 제물이나 어떤 형식적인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들을 더욱더 원하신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의식적 제물보다 내 자신을 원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앞주에 시편 50편을 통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다운 예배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14절, 15절을 통해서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굴복하는데 우리가 노예적인 굴복이 아니라 자원해서 하는 굴복, 복종하는 것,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것은 어거지적인 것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자원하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건강도 변하고 환경도 변하고 물질도 변하고 모든 것들은 다 변하지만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한 죄사함과 용서가 되어졌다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그 사실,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은 어느 시간이 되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도 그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사실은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 변함없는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제사가 되고 예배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서원을 갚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존하신 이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결의, 그리고 순종하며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의지적 결심이 있어야 되는데요. 그 자세를 가지고 우리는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의지를 굴복시키는 것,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겠습니다 하는 그 굴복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는 우리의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음으로 순종하겠다. 불타는 충성심에 의하여 하나님께 굴복하겠다라고 하는 그 맹세, 그것이 바로 서원을 갚는 행위인 거죠. 세 번째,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배에 있어서 기도는 필수적인 겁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고, 동시에 나는 부족한 존재입니다. 나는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굴복하는 것, 하나님께 철두철미하게 도움을 구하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을 부르짖는 삶의 모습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죄 가운데 살아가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그 죄됨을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을 도우심을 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나의 부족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은 교만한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교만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그 예배를 하나님은 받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1절로 15절까지 왜 아삽을 통해서 그토록 예배가 중요한가, 왜 참된 예배에 대하여 권고하고 또 권고하고 있는가, 그 이유는 헛된 예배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수많은 예배가 드려지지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보다는 헛된 예배가 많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16절로 이제 21절까지 헛된 예배자들에 대하여 경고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헛된 예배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크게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위선에 대한 경고가 16절로 18절에 있고 19절로 21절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한 범죄, 도덕적 부패함에 대하여 얘기하고 있습니다. 7절로 13절에서 의식적으로 잘못된 예배를 드림에 대하여 하나님은 책망하셨는데 이것은 십계명에 대한 제1계명부터 4계명까지의 죄악을 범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대한 범죄였다면 이제 16절로 21절까지 도덕적 부패함, 즉 십계명의 제2부분인 5에서 10계명까지의 범죄를 얘기합니다. 이것은 사람에 대한 죄를 얘기하고 있고 제목에 대하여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16절을 보시면 외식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16절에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은 행하지 않으면서 그들은 남을 가르치기를 잘합니다. 자기들은 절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남들에게 하라고만 합니다. 자기들이 해야 될 일을 압니다. 그러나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동일하게 책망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알면서도 행동하지 않는 그 죄악에 대하여 마태복음 23장 3절로 5절 말씀에서 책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clears throat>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지 아니하며 그들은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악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악을 행하면서도 남에게는 그렇게 선을 행하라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정도가 아주 심하기 때문에 그들을 향해서 악한 사람이다, 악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책망하는 말씀이 이렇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율례라고 하는 것은 계명과 율법, 그 외에 시내산에서 주신 모든 규례와 법칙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택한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모든 규례와 법칙을 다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언약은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했는데 그 약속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의 언약을 그들은 증거하고 전파하면서도 그들은 실천하지 않은 그들의 삶의 모습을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그 누구보다도 잘 알았습니다만 그들은 행동하지 않고 그렇게 가르치기만 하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자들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2장 19절에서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르쳐 지키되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더욱더 책망하는 것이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자들에게서 돌아서라고 디모데후 3장 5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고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바인지 충분히 알면서도 행동하지 않고 오히려 사람들에게만 그렇게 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미워하는 자들이라고 또한 책망을 듣습니다. 17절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훈을 멀리하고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지며 라고 말하고 있는데, 교훈은 그들이 행하지 못하면서 남들을 가리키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율례와 언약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뜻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지키라고 가르치면서도 그 말씀을 멀리 던져버리는, 그 말씀에 대한 경외함이 전혀 없는 그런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할 수 있겠죠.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자신들의 어둠이 밝히 드러나기 때문에 말씀을 멀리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 않냐고 그 말씀을 멀리하는 삶을 살아가죠. 그래서 요한복음 3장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빛으로 오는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둠에 있는 사람들은 더욱더 하나님의 빛으로 나오지 않는 거죠. 그래서 21절에 이렇게 말하죠. 요한복음 3장 21절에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을 나타내려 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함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라는 표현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그들은 행하지 않음에 대하여 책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행악자와 연합했다라고 말합니다. 자기의 악행을 감추기 위한 위장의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도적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도적을 보았으면 도적을 잡거나 신고를 해야 되는데 그들과 연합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은, 연합한다는 말은 기뻐한다, 칭찬한다 또는 연합한다는 뜻이 같이 들어있는 말입니다. 즉 찬성하고 동조하면서 그 사람들의 행위를 칭찬하는 모습입니다. 결국 자신들도 그들과 같이 도적이 되는 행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2장 21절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라고 명령하고 있고, 또 로마서 1장 32절에서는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간음하는 자들 또한 동료가 되며 라고 되어 있는데, 간음하는 자와 함께 함이 내 분깃이다 라는 의미인데요. 이것은 결국 그들과 하나 되어서 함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인데, 로마서 2장 22절에서 그들과 똑같은 말씀을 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라고 말합니다. 간음하면서 어찌 남에게 간음하지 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즉 그들은 행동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하고 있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우리 목사들이 먼저 마음에 새겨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우리 목사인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 않는가, 내 자신부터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면서 가르치기는 잘하고 좋아하면서 내 자신에게 비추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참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목사들인 겁니다. 저와 목사인 우리들이 먼저는 회개하고 돌아서서 그렇게 살고 있지 않는가 살펴보아야 됩니다. 두 번째 죄악에 대해서 말합니다. 9절의 죄악에 대한 경고입니다. 말로 하는 것에 대한 죄악에 대해서 19절로 21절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9절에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들을 비방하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악을 계속적으로 행하고 있는, 그리고 악을 말하고 있는 내용이며 그 혀를 거짓에 꾸미며 거짓을 만들어 내는 것을 뜻합니다. 즉 악에게 주는 실제적인 행동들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 20절에는 좀 더 나아가서 더욱더 구체적으로 그들은 행동을 합니다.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 아들들을 비방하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 표현은 이런 겁니다. 심사숙고하고 계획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행동하는 그와 같은 말들을 꾸며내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획적인 범죄를 그들은 모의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와 같은 범죄에 대하여 요한일서 3장 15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의 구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라고 말씀했고, 반대로 시편 1편 1절에서는 복 있는 사람은 그와 같은 행동을 멀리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복을 소유한 사람으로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선을 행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내 형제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동족에게라는 뜻이고요. 내 어미 아들들은 친형제간을 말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비방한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동족과 친형제들까지도 비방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손상하다, 중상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이것은 보통의 중상이 아니고 아주 심각한 상태로 손상을 시키는 그러한 중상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비방한다는 것은 상대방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언어의 죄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악질적인 중상, 이것들은 우리에게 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목사가 설교를 통해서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한다면 그것은 정말 악한 자 중에 악한 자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행동할 때에 위선적인 행동과 이런 구설에 대한 죄악들을 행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21절입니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께서 갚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행악자들이 자기들은 악행에 벌이 없다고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생각지도 않고 하나님은 절대로 벌을 내리실 분이 아니야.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우리에게 벌을 내리시지 아니하고 우리를 용서해주고 감싸주실 거야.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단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21절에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라고 했는데 이 일이라고 하는 것은 7절로 13절에서 말한 의식적 행위들, 의식적으로 드리는 제사들을 얘기하는 거고 16절로 21절에서 말한 행악자들의 악행을 여기서 21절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는 것, 그리고 도덕적 부패함까지 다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잠잠하였더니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하나님께 잠잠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왜 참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행을 하시면서도 참고 있는 것은 성도들의 신앙의 단련함과 그리고 그들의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큰 사랑인데 그들은 그것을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해하여 죄를 계속적으로 쌓고 쌓고 또 쌓아가고 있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는데 그들은 스스로 생각해 하나님도 우리와 똑같은 분이야. 우리의 죄에 대하여 동조하고 우리를 그냥 넘어가시는 분이야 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심판하지 않을 거라고 하는 착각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뭐라고 책망하시는가요? 네 죄를 눈앞에서 낱낱이 드러낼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8장 11절에 악한 일에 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징벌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악을 쌓는데 담대해져서 더욱더 죄를 짓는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로마서 2장 4절 5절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낱낱이 살펴보시고 하나도 빠짐없이 차례차례 다 갚으시는 심판을 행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시편 50편 22절로 23절을 통해서 시편 50편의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참된 예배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데, 첫 번째, 하나님을 잊어버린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22절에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라고 말합니다. 의식적으로 헛된 예배를 드렸던 사람들의 죄악, 그리고 도덕적 부패를 행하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제 돌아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똑같이 그렇게 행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의식적인 경외자들, 형식적인 경외자들, 그리고 부패하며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이 아닌가 정말로 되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를 생각해라 라고 말합니다.
회개하라는 재촉인 겁니다. 하나님께 더 이상 참고 계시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심판하실 것이다. 돌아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목회자들이 돌아가야만 되는 현 시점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바로 22절 후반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회개하지 않을 때 징벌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이 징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목사라고 피해갈 길 없습니다. 장로, 집사 모두가 다 피해갈 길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보다 능한 사람이 없고 하나님보다 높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130편 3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제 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예레미야애가 2장 2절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시는 날에는 피하거나 남은 자가 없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으며, 이사야 31장 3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려져 다 함께 멸망하리라고 말씀하고 있고, 히브리서 10장 30절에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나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말씀은 성경에 수도 없이 많습니다. 회개하고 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자가 참으로 지혜 있는 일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목회자인 우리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섬기는 우리들이 너무도 오랫동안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면서 외식적이고 형식적인 신앙, 그리고 도덕적 타락 속에 살면서 그들에게 행하라고만 하지 않는가, 우리는 반드시 되돌아보고 살펴보아야만 됩니다. 목회자인 우리가 특별히 더욱더 살펴야 되는 행위인 겁니다. 그러면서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감사로 제사를 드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찬송하는 일, 여기 감사라고 말은 찬송하는 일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것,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의 은총을 잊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에 감사하여 찬양하고 그분을 드높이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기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 나에게 이런 긍휼과 자비와 사랑을 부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 나의 신앙 고백도 포함된다는 겁니다. 참된 신앙 안에서 나오는 그 신앙의 고백이 감사와 찬송이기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말은 감사와 찬양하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고 목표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는 것, 그것은 감사와 찬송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다 라고 하는 거죠. 또한 하나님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 자신의 삶의 모습 속에서 늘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것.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는 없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 삶의 모습, 그것을 우리는 갖춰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규례와 언약들을 기억하고 그 뜻을 따라 행하고자 하는 삶의 모습이 우리의 생활 속에서 나타나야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행하고자 하는 삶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 그것이 곧 행위를 옳게 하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문자적으로는 구원하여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보여주시는 구원을 보여주신다는 것은 구원받은 자로서 이미 구원은 하나님의 구원은 나타나 있는데 그 구원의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그 구원 안에서 주시는 수많은 복들을 누리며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 말은 곧 영원히 복되다는 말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우리의 행실을 올바르게 하는 것, 그것은 구원받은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늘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5장 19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리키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크다라고 하는 것은 부피적인 게 아니라 가치적인 면에서 존귀하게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면서 하나님을 수없이 예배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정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감사함으로 찬송하며 그 은혜에 정말로 기쁨으로 행하고 있는가, 또한 우리의 제약된 부분들이 있는가 없는가를 살펴보고 나오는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라고 하는 이 말이 우리 목회자인 우리에게 먼저 마음에 찔려야 되고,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도 이 말이 찔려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떠한 삶으로 예배하는가를 늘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